오빠, 나 이게 나, 이게 나?
뭐야? 왜 갑자기 귀걸이?
어, 왜 이쁘잖아.
아니, 나 만나고 나올 땐 한 번도 안 하더니 너 누구 만나? 어? 어디 가? 누구 만나는데? 누구 만나? 어디 가는데?
아, 오빠, 제발 좀 그만해.
어? 어디 가냐고?
왜 자꾸 나를 의심해?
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아니, 무슨 남자 이렇게 의심이 많아. 어, 진짜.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진짜 살 거예요? 간 보는 거 아니에요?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여자예요? 힘이 너무 세잖아요.
아, 저렇게 의심이 많은 남자가 있구나.
그래, 나 정도면 의심하는 것도 아니야. 어, 혜지야, 둘러보고 있어. 어. 사장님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긴요. 남자끼리 돕고 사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재훈, 재훈. 머리띠 사자. 머리띠, 머리띠, 머리띠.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머리띠 없다. 띠리리리리.
하하, 정말 재밌다. 은형아, 나도 한번 해볼까?
어, 해봐, 해봐.
악세사리 하면 팔찌지. 팔찌, 팔찌. 팔찌를 여기서 팔지. 하하, 정말 재밌다.
노잼, 핵노잼. 어벤져스의 헐크도 헐퀴 하게 만들어버리는 핵노잼. 재훈재훈 너무 재미없어!
아, 은형아, 사실 네 것도 그렇게 재밌진 않았어.
아, 무슨 소리야. 내 건 꿀잼, 핵꿀잼, 도리도리 잼잼.
아, 은형아, 들어봐. 내 것도 꿀잼인 게 이 팔찌 팔찌 팔찌를 여기서 팔지가.
재훈재훈 플리즈 나대지 마.
알았어. 어? 우리 은형이 내가 어제 사준 반지 끼고 나왔네.
그래.
은형아, 내가 이거 한 달 용돈 모아서 사준 거니까 잘 끼고 다녀.
알았어, 재훈, 재훈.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목이 허전하지? 야, 너는 되게 좋겠다.
목이 하나도 안 허전해서.
어? 우리 은형이 목이 허전해?
어.
그래, 요새 날씨가 차. 옷 좀 따뜻하게 입고 다녀. 오늘 같은 날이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이야.
오늘이 딱 네 제삿날이야! 아, 재훈 재훈 손이 허전하면 반지, 목이 허전하면 뭐겠어!
어, 뭐지?
아, 저기 남자분이 말귀를 잘 못 알아들으시네.
아, 그러니까요.
손이 허전하면 반지, 목이 허전하면 목베개.
뭐야, 왜 저래?
여기 이상해. 이상 이상. 재훈 재훈 재훈.
저기요, 악세사리 가게에서 재훈재훈은 금지돼 있어요.
아, 뭐야?
귀걸이 사고 귀여운 건 허용되는데요, 재훈재훈은
안 돼요. 안 돼. 안 와도 되고 왜 안 돼요? 어, 저 나는 어 귀여워야 되는 운명인 건데.
재훈 재훈 나 이상해. 이상 이상.
재훈 재훈 재훈.
저기요, 재훈재훈은 금지돼 있다니까요.
아, 뭐야?
아, 왜 자꾸 재훈재훈 하는 거야? 당신 같은 사람한테는 이 제품 안 팔아. 나가! 나가라고!
뭐야?
아우, 열받아. 저기요, 같은 여자가 봐도 진짜 열받지 않아요?
아, 그럼 열 좀 식히세요.
뭐야, 왜 저래?
오빠, 나 저 아저씨한테 물 뿌린 김에 화장실 좀 다녀올게.
뭐야, 쟤는 장이 왜 저래?
은형아, 괜찮아. <laughs>
근데 재훈 재훈, 나 오늘 엄마 아빠 어디 놀러 가셔가지고 집에 아무도 없어서 나 혼자 자야 돼. 아, 무서워. 나한테 이따 전화해. 슈, 꼭 해. 슈.
그래, 알았어. 아, 근데 은형아, 너 집에 갈 때 혼자 엘리베이터 타잖아.
어어.
그때 거울 절대 쳐다보지 마.
아, 왜?
내가 공포 영화에서 봤는데 그 거울에 비친 모습이 너가 아니라 귀신이래.
아, 재훈 재훈 무섭게 왜 그래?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알았어. 아, 알았어, 안 할게.
아, 진짜.
아, 그리고 은형아, 너 잘 때 이불 절대 들춰보지 마.
아, 왜?
내가 공포 영화에서 봤는데 이불 들춰보면 애기 귀신이 이러고 있대. 아, 은형아, 왜 또 입이 수도가에 수도꼭지 마냥 대빨 튀어나왔어?
아, 재훈 재훈 무서워 죽겠는데 왜 자꾸 공포 영화 얘기를 해?
아니, 공포 영화 재밌으니까.
아, 웃기지 마. 이렇게 공포 영화에 빠져있는 남자가 어딨어?
아, 이렇게 간지럽지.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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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아, 왜 그러세요?
아, 아, 아니요. 저, 저기 이거 다른 색 주세요.
아, 제가 찾아드릴게요.
예.
내놔, 내놔, 내놓으라고!
아이, 뭐를요?
내 다리 내놔!